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영상 앞에 나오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냥코정보수집전문가 냥정수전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캐릭터, 이번에 새롭게 소닉 더 헤지혹 콜라보 캐릭터로 등장한 캐릭터죠. 바로 테일즈입니다. 일단 캐릭터 자체가 되게 귀엽네요. 원작에서도 이제 소닉하고 함께 다니는 조력자 역할로 등장을 하는데 일단 폭파 능력을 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지금 여기서 그냥 잠깐 설명드리겠는데 폭파가 이번에 조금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사거리가 좀 좁아졌는지 이거는 제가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디자인이 삼 타가 조금 줄어들고 일 타, 이 타가 조금 더 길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바꿨는지 모르겠어요. 뭐 강무 때문인가 싶기는 한데 뭐 잡소리 그만하고 바로 테일즈 성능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그럼 한번 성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 칠만 육천구백오십, 공격력은 이만 이백오십, 디피에스는 이천육백칠십육입니다. 피드백은 사, 이속은 십오, 사거리는 사백사십이고요. 가격은 삼천칠백오십 원, 쿨타임은 구십칠 점 팔칠 초, 공속은 칠 점 오칠 초입니다. 빨간 적과 에이리언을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육 초간 저주를 걸거나 육 초간 오십 퍼센트만큼 공격력을 다운시키고요. 폭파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캐릭터 성능만 보면은 폭파캐는 콜라보 중에서는 최초예요. 최초의 이제 콜라보 폭파 캐릭터인데 그래서 좀 기대가 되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일단 이 캐릭터는 저주랑 공격력 다운을 같이 들고 있는 걸로 봐서 약간 어, 흑루나가 연상이 되는 성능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공격력 다운하고 폭파가 같이 있는 걸로 보면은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원범이기 때문에 사거리가 조금 긴 편입니다. 하지만 체력이 너무나도 아쉽고요. 좀 여러모로 아쉬운 점이 보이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굉장히 공속, 공속에 비해서 이제 능력을 거는 시간이 길어가지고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칠십오 퍼센트라는 확률이라는 게 문제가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칠십오 퍼센트면은 굉장히 높은 확률이고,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을 못 드렸는데 두 개가 한 번에 터지는 게 아니라 각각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주만 걸릴 때도 있고 아니면은 공따만 걸릴 때도 있고 어쩌면 둘 다 안 걸릴 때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되게 괜찮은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번에 테일즈에 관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무효 기믹이 없다는 거예요. 에이리언하고 이제 빨간적의 효과를 거는데 적어도 파동이라도 무효를 했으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원범인 캐릭터라서 파동이나 열파에 좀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효과들에 대해서 무효를 달아줬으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들긴 합니다.
진짜 하다못해 폭파캐니까 폭파 무효를 달고 있었으면은 그래도 바키 콜라보의 바키처럼 폭파캐, 폭파 무효캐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입지도가 생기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 그게 없는 게 저는 굉장히 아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캐릭터 디자인이나 뭐 효과 같은 거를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겠지만 이 캐릭터는 기본적인 울슈레하고 다르게 약간 좀 중형캐로 나왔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가격을 조금 더 싸게 만들고 체력이나 이런 것들을 밸런스를 조금 더 낮춰가지고 중형캐로 약간 사용했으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약간 아쉬워요. 그래도 캐릭터 자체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폭파캐이기도 하고 데미지는 그렇게 안 들어가지만 얘는 이제 그걸로 가면 될 것 같아요. 효과를 넣어주는 느낌? 네, 그렇게 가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아, 오늘 영상 되게 안 나오네요. 보시는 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쯤 설명드리고 제 마지막 최종평 남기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쯤 설명드리고 제 마지막 최종평 남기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닉 더 헤지혹 콜라보로 새롭게 등장한 캐릭터인 테일즈, 제 최종평입니다. 폭파캐라고 하기에는 사용하기 애매하다. 물론 폭파캐라서 사거리가 넓다는 장점이 있고 그것을 이제 토대로 굉장히 사용하기 좋은 캐릭터임은 분명하지만 그래도 너무나도 아쉬운 단점이 여럿 보이는 것 같아서 이 점은 굉장히 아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다못해 폭파 무효라도 달고 있었으면은 아까 설명한 것처럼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캐릭터에 대한 독보적인 입지를 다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이거는 조금 아쉽지 않나. 하지만 저주의 시간과 공따의 시간이 길기 때문에 만약에 사용한다면은 일 인분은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여러분들은 이번 소닉 캐릭터의 테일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전 또 다음번에 새로운 캐릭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반쇼.